28일 유네스코 홈페이지에 따르면 전날 유네스코 집행이사회는 창바이산을 비롯한 18개 후보지를 새로운 세계 지질공원으로 등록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세계 지질공원은 총 213곳으로 늘어났으며 신규 세계 지질공원들은 작년 9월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이사회에서 이미 등재가 권고된 터라 이번 집행이사회에서 인증이 사실상 예정된 상태였다고 하였습니다. 유네스코는 창바이산을 두고 지린성 남동부에 있는 화산 활동의 야외 교실 같은 곳이라면서 가장 잘 보존된 화산으로 화산이 형성되는 과정을 연구할 수 있는 곳이며 아시아에서 가장 크고 높은 화산호인 천지는 절경을 선사한다라고 소개하며 알렸습니다. 또한 2020년 중국은 영토에 속하는 백두산 지역을 세계 지질공원으로 인증해달라고 유네스코에 신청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중국의 주장은 현재 백두산은 4분의 1이 북한, 4분의 3이 중국 땅의 주장으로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상명 동북아역사재단 한중연구소 연구위원은 2022년 학술지 동북아역사논총에 발표한 중국의 백두산 공정과 대응 논문에서 중국은 2006년부터 백두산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과 세계지질공원으로 등재시키려는 움직임을 보이며 백두산의 역사와 가치를 독점하려는 시도로 보일 수 있다라고 과거 발언이 화제가 되며 현재 중국이 백두산을 만주족성으로 선전하고 중국 명칭인 창바이산만 내세워 자신들의 산으로 세계에 소개하며 중국이 고구려 유적을 세계유산으로 고구려를 중국 지방정권으로 규정한 바 있는데 백두산은 발해를 고대사로 편입하는 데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적하였습니다.